아, 여기 있다.
그 니슈.
어이, 요로시쿠 데스네.
아이, 그 정말 진짜 이 자비 없으신 어?
아, 잠깐만요.
우리 영업사원님 아니야.
아, 시, 이- 잠깐만, 잠깐만. 아, 시청자, 시청자분들 이렇게 하면 제가 아농님 목소리 들리시나요? 제가 잘 몰라서 그럼.
아니요, 안 들리는데요?
아이, 잠깐만. 아, 진짜 몰라서 그럼. 자,
아, 뭐 최적의 세팅이라던가 이런 거 다 준비해 놓으셨나요? 저는
안 했죠. 그냥 기본으로 갑니다, 저는.
전 일이라도 올라가야 비비, 비비지 않을까 싶어서.
투한포 일단 안 끼실 거죠?
아, 네, no potion이고. 아, 근데 이게 아, 포, 아 포션도 쓰실 거예요?
No potion? 잠깐만. 그 램, 램이랑 그거 안 씁니까? 그 강화, 강화 로터스라서 한 대 맞으면 바로 죽을걸?
쓸, 쓸 거
거의?
안 맞으면.
안 맞으면요? 아니, 그건 당신 나이가 적으니까 안 맞지.
네. 아하, 이게 왜 또 그렇게 되나. 오케이, 오케이.
늙은이를 왜, 응, 예.
그러면은 two potion으로 하고 그 대신에 코인을 안 쓰는 걸로?
코인, 코인, 코인 한 번, 영 번.
No coin? 영 번?
코인 영 번, 오케이.
아, 근데 내가 안 맞아봐가지고 이게 끔살 당하나요, 진짜?
네. 어, 일단은 시즌 일 기준으로는 끔사당하긴 했어요.
아, 그냥 바로 죽었어요.
거의 바로?
아, 순발력이 좀 필요하구나.
음.
음, 어떻게 할까요? 어, 뭐가 제일 합리적인 것 같아요?
일단 그러면은 영 코인으로 죽으면은 딱 기록 끝.
아, 죽으면 그냥 기록이 사라지는 걸로? 아, 잠깐만.
그러니까 죽으면은 그 죽을 때까지 딜표만 딱 보기.
죽을 때까지 딜표만?
영 코인 일 코인.
일 코인? 난 아예 안, 안 쳐봐서 이거는 코인을 써놔야겠다. 그 대신에 이제 각성을 안 쓰시는 거.
그쵸? 이제 죽었다 살아나도 각성은 안 쓰기로.
음. 오케이, 좋습니다.
오케이. 그러면 일단은 방 제가 팔까요?
이렇게 하고, 선생님 하세요.
아니면 아누님이 파실 건가요?
네.
오케이, 오케이.
제가 닉네임을 한 자기 전에 두 시간 정도 고민을 해봤어요.
음. 아, 네네.
근데 영업이라는 마, 그 단어가 꼭 들어가야 된다 했잖아요.
아, 맞습니다.
그래서 이제 닉네임을 좀 구해봤는데 지금 채팅창에 올렸거든요.
채팅창에?
어때요? 이- 어, 이거 어때요? 딱 열두, 열두 글자라서 보기에도 좋아.
잠깐만.
어, 올렸거든요. 어,
시어왕 영업.
어, 이 정도면 영업도 그쵸?
와. 저, 저, 저도 올려드릴게요.
아, 네네네네.
저 이걸로 갈 겁니다. 씨엔엔 원 아녹.
아, <laughs> 아, 아, 저 누가 봐도 어디 중국 길드 유저 같네.
네, 저는 이걸로 갈 거고요.
어질어질하네요.
네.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시아오왕 영업 퀴와 어, 씨엔엔 원 아녹으로 기간은 일주일이죠?
어, 아, 일주일. 네, 맞습니다. 일주일. 오늘부터 일주일이니까, 어디 보자. 어, 그럼 다음 주 일요일 오후 열두 시까지 쓰는 걸로 하죠.
오케이, 좋습니다.
오케이. 아, 맞다. 그게 삼십 초? 있다가?
아, 네네네네. 일단 저희 디코하고 있으니까 괜찮습니다.
아, 뭐, 멘트 뜰 때 딜해야 된다면서요?
네. 네네네. 제가 시작이라고 말씀드릴게요. 일단 삼 회까지는 호로록 가보죠.
음, 오케이. 잠깐만요. 게임 브금 좀 킬게요.
음. 자, 지금 끝났고요.
네, 저도 마을 왔습니다. 일단 파티 조정 좀 할게요.
<clears throat> 아우, 처음이어가지고 딜방 많이 해보셨다면서요?
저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.
이야, 야무지시네. 저희 서쪽 갈 건가요? 동쪽 갈 건가요?
서쪽 가죠, 서쪽.
알겠습니다.
그 두 분은 마을에서 기다려주세요, 알로아님. 자, 그러면은 나 공격대 버프 이런 거 안 킵니다.
아, 아우, 아우, 진짜 미치겠네.
나도 떨린다. 일단 잠깐만.
와, 저 봤어요, 님들? 윈드밀에 마하킥으로 죽이는 거? 저게 맞아?
아니, windmill 마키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.
와, 저건 그냥 채굴이 아주.
잠깐 여기서 데미, 데미지 조금만 맞출까요?
데미지를 어떻게 맞춰야 되나? 아, 내가 좀 안 건드려야 되는구나.
이런 식으로. 음.
여기서 다 지열 한 번만.
썼죠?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어, 죽여봐요, 그거.
이거 죽여?
어. 오케이, 이 정도면 뭐.
오십만? 오케이. 일단 이거 잠깐만 제가 화면 캡처 좀 해놓을게요.
아, 뭐야, 깜짝아. 잠깐만요. 그 선생님 길드원분께서 저한테 만 원을 주셨네요.
화면 캡처 좀.
화이팅 하라고?
아니, 설, 설마 신우님?
<laughs> 개꿀이야. 형님 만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아니, 아, 아농님 길드분들은 뭐 하시죠?
킹야 감사합니다.
빨리 제 방 가서 만원 쏘세요.
네, 저희 길드원분들은 그런 거 없어요. 저 왕딴 내 길드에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준비되셨나요?
자, 오케이. 들어간 다음에 일단 기다리는 걸로.
어, 잠깐, 어, 나 순간, 어, 바로 들어가서 딜할 생각했어. 큰일 날 뻔했네.
어, 일단 파동 끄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어, 위로, 아, 아, 그럴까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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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잠깐, 잠깐. 일단 아직 뜨면은. 오케이.
이거, 오케이.
시작.
지금 시작이에요?
네, 갑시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일단 첫 번째 좀 날로 먹고 시작하네요.
아이고야, 다 꼬였네.
아, 개꿀. 맛있다.
어, 뭐야, 이거 강화 맞아요?
아, 그러게. 강화인데도 빨리 죽네.
너무, 너무 약한데, 애가?
지금 여기서 판가름이 나겠는데요, 이러면? 야, 이거.
어, 강화가 아닌 것 같은데?
아니야, 강화 맞아. 어제보다 확실히 느려요.
아, 그래요?
예. 어제 여기서 끝났어. 일억 삼천쯤 갔을 때.
음,
근데 생각보다 애가 몸이 단단한 거는 조금 괜찮네요.
그나마 단단하네요.
잠깐만. 오, 야, 이거 나 죽을 뻔.
아, 이거 밀린다. 큰일 났다. 각성이 썼는데 이걸 못 이겼네.
이제 거의, 거의 다 따라잡았는데요?
각성이 썼는데 지금 못 이겼거든요.
어, 됐다. 갇혔다.
나이스!
지금 빨리 죽여야 돼.
이거야! 이거야! 제발! 아, 저 진 거 같은데?
<laughs> 이겼다.
아, <laughs> 왜 이렇게 빨리 죽냐, 얘. 아, 됐다.
오케이. 와, 씨, 큰일 날 뻔했네. 아, 김어띠.
됐다. 아, 잠깐, 아, 어지러운데, 이거?
오케이. 일단은 잠깐, 잠시만, 잠시만요.
아, 각성기가 안 들어갔어, 제대로.
아, 너무 좋죠.
제대로. 아, 질 차이가, <clears throat> 네, 어마무시하네요.
아, 너무 좋죠.
제가 완벽해졌네.
질 차이가.
응? 너무 불리하게 시작했다고?
잠시만요.
아니야, 근데 이게 강화가 딱 멘트 뜬 시작에서, 어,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건데, 그러니까 내가 회오리 나올 때 시작을 했잖아요.
아, 근데 불리하게 시작한 건 맞아. 네.
근데 이것도 운이야. 어쩔 수 없는 거였어. 지셨나요? 네, 개같이 팔렸어요. 어, 너무 신이 나요. 아, 닉변도 해야죠. 아, 근데 진짜 닉 미리 바꿔놓길 잘했다, 진짜. 큰일 날 뻔했네. 기분이 좋으시겠네요? 음. 좋으시겠어요?
아유, 아주 기모찌 하죠.
아, 얼마나 좋으신가요?
아유, 뭐, 그냥 아주 야미하죠.
내가 딜이 좀, 내가 강화를 하나만 더 했었으면, 아. 자, 닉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씨, 나 이제 레이드 어떻게 가냐? C N N 넘버 원이구나.
씨엔엔오일
오예요, 영이에요?
오오오. 알파벳 O.
짱나라네. 소문자 O죠?
네.
A N 오케이. 아, 에이엔까지 대문자, 소문자 O. 이거 맞나 확인 좀 해주시겠어요?
네, 맞아요, 맞아요. O에다가 K. 오케이, 그거 맞습니다.
참 빠르시네요. 예.
네, 지금 도방 중이에요.
아,
아,
아, 어, 이 안옥이 진다고? 오즈마 때 두고 봐요, 진짜. 오즈마 때는 한 달로 갑니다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 주, 이 주, 이 주 하자, 이 주.
진짜 오즈마, 아, 아, 어지럽다.
도망쳐.